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잘 굴러간다의 제자입니다. 여러분께서 고대하고 고대하셨을 이벤트 시간이 돌아왔는데요. 이번 이벤트는 특별하게 진행됩니다. 바로 저희 채널의 크랭커 삼 대장 잘 굴러간다의 인석쌤, 또 보원쌤, 정원쌤이 일 대 일 대 일 대결을 통해서 이벤트가 진행될 건데요. 과연 이 크랭커 삼 인방 중에 누가 가장 센 크랭커가 될 것인지 지켜봐 주시고요. 가장 기대하셨을 상품부터 설명을 드리고 이벤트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크게 진행되는 이벤트인 만큼 상품도 엄청 다양한데요. 우선 일 등 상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디브이팔의 시비어 컬리전, 두 번째 브런스윅의 애티튜드 블랙, 세 번째로 라이노 프로 아이보리를 준비했습니다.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품 라인업인데요. 그럼 이 세 가지의 공을 전부 다 주는 것이냐 라고 했을 때 그게 아닙니다. 이번 이벤트가 특별한 이유를 지금부터 룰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. 룰은 굉장히 심플합니다. 이 세 명의 선생님께서 스트라이크 대결을 할 겁니다. 총 일곱 번의 투구를 진행을 할 거고요. 그 총 일곱 번의 투구 안에서 스트라이크를 제일 많이 친 선생님께서 일 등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이벤트를 참여하는 것이냐? 여러분께서는 지금부터 이 영상을 통해서 이길 것 같은 선생님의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선생님과 번호를 합친 번호표를 부여해 드릴 겁니다. 그렇게 되고 나서 삼 일 뒤에 공개되는 메인 본편 영상에서 과연 누가 일 등을 할지 맞춰주시면은 추첨을 통해 일 등 분에게 이 공들을 선물로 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, 여러분 이해되셨죠? 내가 응원하고 싶은 사람을 응원하고 그 사람이 만약 일 등을 하게 되면은 상품을 받아가는 이벤트입니다. 그럼 누굴 응원했을 때 어떤 상품을 받는지도 궁금하실 텐데 그것 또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우선 정원쌤을 응원하게 되시고 정원쌤이 일 등을 하게 되신 경우에는 시비어 컬리전을, 두 번째로 보원쌤이 일 등을 하게 된 경우 보원쌤을 응원하신 분은 애티튜드 블랙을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 잘 굴러간다의 인석쌤을 응원하게 되신 경우에는 라이노 프로 아이보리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사람도 응원을 할 수 있겠지만 내가 받고 싶은 볼을 골라서 응원하실 수도 있는 시스템인 거 이해가 되셨겠죠? 자, 그런데 이렇게 크게 진행되는 이벤트인 만큼 일 등만 선물을 주면은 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이 등, 삼 등 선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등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 등을 한 팀에서 뽑게 될 거고요. 추첨을 통해서 쓰리볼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삼 등을 한 팀에서는 추첨을 통해 브런스윅의 티존 하드볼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. 그리고 행운상으로 저희가 무작위로 여섯 분을 추첨해서 저희 잘굴러간다 티셔츠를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떻게 보면은 베팅해서 받는 이벤트인데 일 등만 받아가는 게 아니라 일 등, 이 등, 삼 등 전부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널리 퍼뜨려 주셔서 삼 일 뒤에 공개될 메인 본편 이벤트에 엄청나게 많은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됩니다. 지금부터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공유해 주시고 댓글에 누가 이길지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번호를 부여해 드릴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놓칠 수 없는 것이 우리 선생님들이 던지는 모습도 보고서 거셔야 되잖아요. 지금부터 선생님들의 연습 투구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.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. Every word I move, so instinctive and passionate.
현재 이 세 분의 실력은 완전 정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 고민하셔서 내가 받고 싶은 볼과 응원하시는 선생님을 밑에 댓글에 적어주시면 되겠고요. 저희 잘굴러간다 구독과 함께 우리 세 분의 정원, 보원, 인석쌤의 인스타도 밑에 보이는 주소에 가셔서 팔로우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공유, 그 다음에 좋아요를 많이 해주셔야지 점점 더 많은 이벤트를 저희가 열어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해주시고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에 달아주세요.